안녕하세요. 장지은입니다. 이번에는 저희가 21강 저희 오버팩에 있어서 저희 마크와 라벨 관련된 부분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번 강의를 통해서는요, 저희가 오버팩에 대한 개념은 이미 앞서서 배우셨던 부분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오버팩을 했을 때 오버팩 덩어리 겉면상에 저희가 나타내야 되는 표기와 라벨에 대한 부분을 이번 강의를 통해서 살펴보고자 한다라는 거겠죠. 그러면 일단은 이번 강의에 대한 내용을 좀 살펴보시려면 저희가 앞서서 배우셨던 내용들을 좀 떠올려 보셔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 중에 첫 번째가 바로 뭐냐면 오버팩에 대한 정의를 먼저 생각해 주셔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오버팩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따라야 되는 또 규정에 대한 부분을 또 이해를 하고 가셔야 되는 부분이고, 그 규정에 따라서 저희가 오버팩을 했을 경우에 또 오버팩 덩어리 겉에 또 나타내야 되는 사항들에 대한 부분을 이번 강의를 통해서 보고자 한다라고 하는 부분이죠. 그러면 일단 오버팩에 대한 정의를 좀 살펴보시게 되면, 저희가 오버팩은 저희가 지난 강의를 통해서 살펴보셨는데 어떠한 정의를 갖고 있냐면, 취급이나 저희가 보관 등, 즉 위험물을 취급이나 보관을 좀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단일 화주가 만약에 여러 개의 포장물을 가지고 있다라고 했을 때, 그런 여러 개의 포장물을 하나의 위탁물로 운송을 하고자 한다라고 했을 때, 당연히 여러 개의 포장물을 하나의 묶음 덩어리로 포장해서 하나의 취급 단위로 운송을 하게 되면 좀 더 편리하게 용이하게 저희가 운송을 진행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한 번 더 포장한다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규정이 바로 오버팩이라고 하는 것을 보아주실 수가 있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단일 화주가 하나 이상의 포장물을 취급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의 묶음 덩어리, 하나의 취급 단위로 포장을 한 번 더 한 행위를 저희가 오버팩이다라고 예전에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 당연히 이렇게 한 번 더 포장하는 행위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또 따라야 되는 규정이 있다라고 말씀을 그때 드렸었는데, 그 규정을 좀 떠올려 보시면 첫 번째가 바로 뭐냐라고 하게 되냐면, 오버팩 안에 들어가 있는 각각의 포장물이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저희 DGR 규정에 따라서 저희 포장하고 마킹 라벨한 포장물이 저희 오버팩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DGR 규정의 제반사항을 준수한 포장물이 저 오버팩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된다라는 게 전제 조건이다라는 거 보아주실 수가 있고, 두 번째는 뭐였었냐라고 하게 되냐면 저희가 오버팩이라고 하는 포장에 한 번 더 하는 행위를 통해서 안에 DGR 규정을 준수한 포장물이 당연히 그 기능을 손상시키면 안 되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오버팩이라고 하는 한 번 더 포장한 행위를 통해서 오버팩 안에 들어가 있는 포장물의 기능을 약화시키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도 보아주실 수가 있고, 세 번째 하나 더 보시게 되면은 다른 위험물이 담겨져 있는 포장물을 하나의 묶음 덩어리로 오버팩한다라고 했을 때 서로 위험한 반응을 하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같이 묶어 포장하시면 절대 안 되겠죠. 그래서 저희가 격리가 필요한 위험물 같은 경우에는 절대 같이 저희가 오버팩 하시면 안 된다라고 했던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오버팩을 하고 나면 저희가 그 안에 들어가 있는 포장물 겉면상에 나타나 있는 마킹 라벨이 제대로 보이지 않는다, 식별되지 않는다 라고 하게 되면 당연히 오버팩한 묶음 덩어리 겉면상에 안에 들어가 있는 위험물이 어떤 위험물이 들어가 있고 어떤 위험성을 가지고 있는 위험물이 들어가 있다 라고 하는 등에 대한 내용을 식별할 수 있는 마킹과 라벨을 해 주셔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이고, 그 내용을 이번 강의를 통해서 살펴보고자 한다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오버팩에 대한 정의와 오버팩을 적용할 때에 저희 규정에 대한 부분을 좀 먼저 리뷰하는 개념으로 좀 살펴보았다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그러면 저희가 오버팩 겉면상에 나타내야 되는 마킹과 라벨에 대한 부분을 이번 강의를 통해서 살펴본다라고 했었는데, 저희 내용을 잠깐 보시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버팩 안에 들어가 있는 디젤 규정을 준수한 포장물의 마킹 라벨이 선명하게 보이지 않는다. 그러면 당연히 안전한 위험물을 취급하는 부분에 있어서 오버팩 덩어리 겉면상에 해당하는 마킹과 라벨을 재현해 주셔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이겠죠. 그럼 어떤 내용을 재현해 주시느냐라고 하게 되면 당연히 오버팩 안에 들어가 있는 저희 포장물 안에 담겨져 있는 위험물을 식별할 수 있는 당연히 저희가 proper shipping name과 UN number를 오버팩 덩어리 겉에 나타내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저희가 shipper와 consignee의 상호와 주소도 나타내 주셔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보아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오버팩 안에 저희가 드라이 아이스가 들어가 있는 포장물이 들어가 있다라고 하게 될 경우에는 당연히 오버팩 안에 들어가 있는 드라이 아이스의 총량을 저희가 오버팩 겉면상에 나타내 주셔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보아주실 수가 있고, 만약에 오버팩 안에 만약에 저희가 소량의 위험물이 담겨져 있는 만약에 포장물이 들어가 있다라고 하게 되면 저희가 소량의 위험물 앞선 강의를 통해서 살펴보셨지만 소량의 위험물로 포장된 포장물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limited quantity라고 하는 마크를 또 포장물 겉면상에 나타내 주신다고 했었으니까 당연히 그러한 포장물이 오버팩 안에 들어가 있다. 그러면 당연히 오버팩 덩어리 겉면상에 limited quantity 마크를 또 나타내 주셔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보아주실 수가 있다라는 거겠죠.
그 다음에 저희가 이렇게 오버팩한 오버팩 덩어리 겉면상에는 저희가 또 오버팩 했다라고 하는 행위에 대한 부분을 또 나타내주는 개념으로서, 그 다음에 오버팩을 할 때 또 따라야 되는 규정을 화주가 준수했다라고 하는 확약의 개념으로서 저희 오버팩이라고 하는 문구를 또 포장물, 오버팩 덩어리 겉면상에 또 나타내 주셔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보아주시면 되고요. 네, 마지막 하나로 보아주시게 되면 저희가 오버팩을 한 결과물 하나의 취급 단위라고 하는 부분은 저희가 오버팩을 해서 하나의 단위가 만들어진 개념이지 오버팩은 포장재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패키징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오버팩은 포장하다라고 하는 행위를 개념을 이야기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포장재에 저희가 적용하는, 포장재에 적용하는 당연히 그 유엔 마킹 규격 표기라고 하는 부분이 오버팩 덩어리 겉에, 취급 단위 겉에 나타나 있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저희가 유엔 규격 표기라고 하는 것은 포장재에 적용하는 성능 시험을 통과했을 때, 합격했을 때 저희가 나타내는 그런 규격 표기 사항이기 때문에 오버팩이라고 하는 것은 저희가 한 번 더 포장하는 행위라는 개념인 거고, 그 행위의 결과물로서 하나의 단위가 만들어진 것이지 저희가 오버팩이 패키징, 포장재는 아니기 때문에 유엔 규격 표기는 당연히 재현해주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살펴주실 수가 있다라고 하는 개념인 거죠. 그 다음에 저희가 하나 더 제가 보완해서 좀 말씀드리자라고 하게 되면 제 오버팩 안에 각각의 포장물 겉면상에 추가적으로 만약에 기재되어지는 또 마킹 사항이 있다라고 하게 될 경우에는 당연히 또 오버팩 덩어리 겉면상에 또 나타내 주셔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보아주실 수가 있죠. 그래서 예를 하나 드려드리자라고 하게 되면 저희 디비전 6.2라고 하는 감염성 물질, 즉 카테고리 A에 분류되어지는 감염성 물질이 담긴 포장물이 만약에 오버팩 안에 들어가 있다라고 하게 될 경우에는 저희 디비전 6.2 같은 경우에 카테고리 A에 분류되어지는 물질이 담긴 포장물 겉면상에는 추가적인 마킹 사항으로서 책임자의 이름과 연락처를 표기하게끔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그런 포장물 오버팩 안에 들어가 있다? 그럼 당연히 오버팩 덩어리 겉면상에, 취급단위 겉면상에 당연히 저희 취급자의 저희 성명과 그 다음에 연락처가 당연히 오버팩 덩어리 겉면상에도 나타내 주셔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보아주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희가 오버팩을 했는데 오버팩 안에 들어가 있는 포장물의 마킹 라벨이 제대로 보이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 오버팩 겉에 재현을 해줘야 되는 여러 가지 사항에 대한 부분을 저희가 살펴보았다라고 하는 것을 봐주시면 될 것 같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마킹에 대한 부분은 방금 살펴봤고요. 그러면 이제 라벨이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당연히 하나의 취급단위 겉면상에 안에 들어가 있는 각 포장물에 부착되어 있는 라벨은 당연히 오버팩 취급단위 겉면상에 재현을 해주셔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이겠죠. 그러면 재현을 해주실 때에는요, 중복 재생을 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하는 것을 보아주시면 된다라고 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오버팩 안에 들어가 있는 각 포장물에 저희 모든 위험물에 해당이 되어지는 라벨을 저희가 포장물 겉면에 나타나 있는 라벨을 오버팩 취급단위 겉면에도 모두 재현을 해주셔야 되지만 저희가 중복 재생을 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하는 것을 봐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번 강의에서는 여기까지 저희가 살펴봤고요. 그래서 오버팩을 했을 때 안에 들어가 있는 포장물의 마킹 라벨이 선명하게 보이지 않을 때 저희가 오버팩이라고 하는 취급단위 겉면상에 재현해 주셔야 되는 마킹 사항과 라벨 사항에 대해서 살펴보셨고요. 그러면 다음 강에선 저희가 무엇을 할 거냐라고 하게 되냐면, 위험물이 운송이 되어진다라고 하게 될 경우에는 운송 서류가 수반되어져서 저희 화물과 함께 같이 운송이 되어지는데, 그 중에서도 저희가 위험물이 운송이 되어진다라고 할 때는 위험물에 대한 정보를 전달해 줄 수 있는 화주의 위험물 신고서라고 하는 일명 DGD라고 하는 운송 서류에 대한 부분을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번 강의에서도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강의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